WebMD라는 그 미국과 글로벌에서 지금 number one 일단 헬스 포털을 일단 숫자를 먼저 보여드리면요. 월 일단 방문자 수는 지금 40 million, 4천만 명에 육박하고요. 그다음에 분기별로 page view는 1억 page view입니다. 그리고 이에 따라서 현재 연 매출액이 그 작년 기준, 최근 12개월 기준으로 4천억 원을 넘었고요. 현재 미국 나스닥에 상장되어 있는 회사로서 그 피크 때의 기업 가치는 3조 원까지 육박을 했던 회사입니다. 전문 사이트에서 WebMD가 40 million이라는 어떤 4천만 명이라는 그 방문자를 가지고 있고 이미 미국을 비롯해서 어떤 영어를 쓰고 있는 나라에서 이미 넘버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사실 WebMD의 어떤 10분의 1 아니면 사실 20분의 1을 하는 어떤 사이트가 있느냐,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이 저희가 착안해서 어떤 새로운 어떤 그런 분야에 따라서 저희가 어떤 미션을 가지고 그런 것들을 좀 수행하는 부분들을 저희가 본 거고요. 그래서 현재 저희 비타민 MD의 그 미션은 그 모든 그 의료 소비자와 유저들이 그 모든 단계에서 어떤 의사 선생님을 만나기 전 단계부터 그 진단 후까지, 그다음에 건강증진과 예방이라는 어떤 스펙트럼 상에서 그 비타민 MD가 어떤 검증되고 신뢰받을 수 있는 건강 정보를 제공하여 웰빙과 건강에 관련된 국민들의 상시적인 결정에 도움을 드리고자 합니다. 그럼으로써 저희가 사회에 어떤 임팩트를 미치려고 굉장히 가야 될 길이 사실 많습니다. 사실 한국에도 굉장히 좋은 사이트들이 많고 어떤 정부나 그다음에 제약회사나 굉장히 미디어들이 굉장히 많은 노력을 하고 계시고요. 저희는 사실 거기서 하나의 더 그 어떤 주춧돌을 놓으려고 하고 노력하는 게 중에 사실 그 웹사이트를 가지고 있는 그 병원은 사실 10분의 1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역시 커버하는 부분들도 저희 향후 전개할 수 있는 저희가 좀 더 소스가 명확한 부분입니다. 출처가 명확하고 어떤 사람들이 만드는가가 명확한 부분입니다. 뭐 KBS 비타민은 말할 것이 없고요. 하버드 같은 경우는 하버드 의과대학의 9,000명의 의사들이 중학생을 대상으로, 사실 의사 선생님들이 쓰는 글들이 좀 어렵거든요. 근데 이제 하버드 의과대학 같은 경우는 항상 커머셜의 관점이 있기 때문에 중학생을 타겟으로 중학생들이 이해할 수 있는 어떤 수준으로 하버드 의과대학 교수들이 좀 더 알기 쉽게, 약학의 DB는 사실은 굉장히 한국적인 그 정서가 맞아야 됩니다. 데이터가 맞아야 되기 때문에 저희가 약학 정보 카테고리 이제 syndication은 아까 제가 모두에서 말씀드렸지만 이미 헬스 컨텐츠라는 게 한국에서 적지는 않습니다. 온라인이나 오프라인이나 많이 있고요. 사실은 병원도 굉장히 많이 만들고 있습니다. 근데 이런 부분들이 사실은 병원이라든지 병원 내에서만 사실 머물러 있을 뿐만 아니라 이미 사실 이런 것들이 국민들을 위해서 만들고 그 병원의 홍보를 위해서라면 굉장히 오히려 외부적으로 마지막으로 소개되는 결국에 유저가 직접 참여하는 그 user created content는 여기서 저희가 사실 유저는 정말 일반 소비자만을 저희가 제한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일반 소비자와 그다음에 의료 전문가가 서로 도움을 주고받아 사실 전후 관계가 상관이 있지는 않고 사실은 오히려 의료 소비자가 모이는 곳에 사실은 전문가가 모이는 것이고 또 전문가가 모이는 곳에 사실은 의료 소비자 검색, 통검을 비롯해서 질환백과와 그다음에 건강전문가가 제공하는 컨텐츠까지가 저희가 어떤 검색 결과를 제공하는 부분이고요. 그다음에 두 번째 툴은 저희 어떤 비전의 두 번째 단계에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좀 더 개인화된 그다음에 모바일된 애플리케이션을 저희가 제공하는 게 다음 단계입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자가증세 체크를 비롯해서 검사 정보와 수술 및 시술 정보, 그다음에 어떤 자기의 어떤 개인화된 기록들을 정리할 수 있는 부분들을 모바일과 그다음에 위젯과 그다음에 여러 가지 웹에서 여러 가지 형태로 보여줄 수 있도록 지금 현재 40대 직장인인 경우에는 어떤 본인이나 아니면 본인의 이제 가족을 위해서 어떤 뇌졸중에 대한 정보를 찾아봐야 되는 그런 니즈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저희가 건강 플러스라는 코너에서 좀 더 깊이 있는 정보들을 어떤 제공하는 거죠. 근데 이미 우리나라의 의료 서비스의 퀄리티가 사실 어느 나라보다도 사실 comparable하고 훌륭하지만 또 의료 소비자의 입장에서는 항상 아쉽고 좀 더 궁금한 게 많습니다. 이제 그런 부분들을 사실은 의료 전문가와 소비자 간의 어떤 인포메이션 갭을 줄이는 게 사실은 저희가 사실은 30대 직장인이면서 나는 지금 어떤 진단명도 갖고 있지 않고 내가 병원에 갈 이유도 없지만 항상 건강에 관심이 있고 또 수요일마다 이제 어떤 비타민이라든지 여러 가지 이제 건강 콘텐츠들에서 신문이면 신문, 방송이면 방송 이런 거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있는 부분인데 그 부분을 어떤 방송뿐만 아니라 사실 온라인에서도 보고 싶은 그런 니즈가 있는 부분이고요. 그런 부분은 저희가 매일매일 한 그 아이템씩 저희가 업데이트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KBS 비타민의 컨텐츠를 비롯해서 저희가 매일매일 어떤 계절이라든지 시의성이라든지 그런 것들 저희가 판단해서 오늘 하루마다 오늘의 비타민 같은 건강 정보가 어떤 것일까 그런 것들을 저희가 내부적으로 고민해서 그런 것들을 정리해서 저희가 제공하고 있는 부분이고요. 그런
유에스케어 당시에 좀 물어보고 싶었던 이야기인데 너무 아는 게 많아서 걱정이라고, 이게 여기 온라인에 올라온 정보가 직접 의사 선생님들 만나서 자기 병의 진단을 받는 게 아니기 때문에 오히려 환자들이 오해를 하고 잘못된 판단을 할 수도 있다는 좀 그런 우려도 걱정이 된다고 해서.
일단 글로벌의 표준은 제가 실리콘밸리에서 여러 가지 경험을 했지만 기본적으로 일단 헬스케어는 굉장히 로컬입니다. 그러니까 WebMD가 사실 일본도 진출을 7년 전에 시도했지만 결국은 실패로 돌아가서 로컬 회사에 사실 회사를 매각하고 이제 사실 exit를 했고요. 사실은 현재 많은 헬스 컨텐츠들이 회사들이 사실 English speaking country를 제외하고는 사실 진출하는데 사실 굉장히 소극적이고 그런 부분들이 이제 그 결과를 낸 부분이 있고요. 근데 저희 입장에서는 오히려 이런 모바일이라든지 유비쿼터스 부분은 저희는 사실 디바이스 회사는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성전자나 그런 어떤 메디슨 같은 그런 어떤 관점에서 저희가 보고 있는 회사는 아니고요. 저희는 좀 더 컨텐츠와 그다음에 소비자 관점에서 바라보는 부분이고 그런 부분에서 저희가 사실 소비자의 니즈를 충족을 시킨다면 오히려 저희가 생각하는 부분들은 아시아로의 진출입니다. 이제 그런 부분들은.
제가 지난 7년간 방송을 하고 또 제 자신 좀 병원을 하면서 느낀 소감은요. 그렇게 사람들이 많이 알아서 환장하면요. 그렇게 의사들하고 빅팀은 없습니다. 없고, 그래서 오히려 이것이 결론적으로서는 환자들한테 도움이 될 것이다. 또 의사한테도 진료할 때 많은 도움이 됩니다. 환자가 많이 알면요. 의사한테 물론 저한테도 와서 뭐 엉성한 저 많이 한답시고 저한테 얘기하면 좀 기분 나쁠 때도 있지만 많은 사람이 알고 오면 결국은 제가 편합니다. 그래서 긍정적인 많은 거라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그런 건 별로.
네, 저희가 추구하고 있는 수익 모델은 일단 저희가 웹MD의 경우는 연매출의 중에 80% 이상이 사실 광고와 이제 sponsorship입니다. 그리고 그 sponsorship은 사실 이제 단순한 어떤 배너 광고뿐만 아니라 사실은 제약회사라든지 생활건강회사 등이랑 같이 컨텐츠를 만들고 같이 제작하고 같이 보여주는, 왜냐하면 사실 이런 여러 가지 건강 관련된 부분이 어떤 광고적인 부분보다는 좀 더 정보를 같이 주는 infomercial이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저희가 일단 보고 있는 부분이고요. 기본적으로 저희가 지금 현재까지 준비한 사이트는 모든 일단 국민들한테 무료로 어떤 subscription이라든지 어떤 가입 어떤 fee 없이 저희가 다 공개된 사실 서비스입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저희가 갖고 있는 물론 저희가 생각하고 있는 어떤 서비스들이 좀 더 개인화된 서비스들이 어떤 유저들한테 굉장히 어떤 니즈를 즉각적으로 해결한다면 어떤 비용을 지불할 만큼의 어떤 그런 어떤 개인 subscription 서비스가 된다면 저희가 과금할 생각은 있지만, 현재 어떤 컨텐츠 기반에서의 사이트에서는 사실 저희가 과금할 계획은 없고요. 그다음에 향후 비즈니스 모델은 그래서 첫 번째는 어떤 기본적인 인터넷 광고와 그다음에 sponsorship, 그다음에 컨텐츠 매칭 그런 부분이고요. 그다음에 두 번째는 컨텐츠의 재판매, 그다음에 세 번째는 어떤 의료기관들과 병원과의 어떤 e-마케팅을 같이 공동하는 부분들을 저희가 수익 모델을 가지고 있습니다.